안녕하세요. 소리변의 시작 마에스트로 성악 클래스 김쌤입니다. 어, 오늘은 공명울림과 호흡을 유지하면서 발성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방법은 한 호흡으로 실을 뽑아내듯 쭉 뱉어내면서 이어질 수 있도록 레가토로 연결하는 방법인데요. 레가토란 묶어서 또는 연결해서 라는 뜻의 이탈리아어에서 유래되었고, 음을 끊김없이 연결해서 하나의 선처럼 부드럽게 연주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제 발성 강의 영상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이라면 알고 계실 발성하기 전 기초가 되는 하품 허밍으로 먼저 울림 느낌을 찾아볼게요. 먼저 하품하듯 입안 공간 열어주는 동시에 목구멍이 열리도록 호흡 마셔주시고 입안 공간 유지하시면서 어, 혀뿌리는 최대한 제자리에 둔 뒤 공기를 머금은 채 입을 그대로 닫고 레가토로 연결해주세요. 이렇게요. 하품하듯 열고 혀뿌리 그대로 열고 음, 허밍 음, 허밍 음, 허밍 음, 허밍 음, 이런 식으로 하품하듯이 입안 공간 그대로 주고 공기 머금은 채로 코로 숨이 음 하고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반음씩 올려주면서 연습해주세요. 이 연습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첫 소리를 내실 때 아무 생각 없이 목을 누르는 소리나 절대로 목에 힘을 잔뜩 주고 소리를 내시면 안 됩니다. 어, 목을 눌러서 내는 허밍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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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허밍을 하실 때 코로 숨을 뱉어내면서 거기에 소리와 같이 흘러줘야 하는데, 소리를 내는 것에만 너무 치중해서 하품하듯 공간을 줘야 하는 입안 공간을 자신도 모르게 무너뜨리고 혓뿌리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서 후두가 올라가 목을 조으거나 누르면서 소리를 내기 때문입니다. 항상 거울을 보시면서 연습하시되 입모양을 확인하시고 내가 하품할 때 그 느낌을 잘 생각해 보세요. 어, 하품 허밍을 연습하면서 내가 진짜 하품할 때만큼 입을 크게 벌려서 입안 공간을 열었는지 덜 열었는지, 어, 소리를 내면서 후두가 함께 딸려 올라가는지 제자리를 유지하는지 이런 점들을 유의하면서 연습해 주세요.
허밍 다음 단계 두 번째 방법은 허밍을 하면서 내주던 소리의 느낌을 가지고 어 모음으로 바꿔서 연습해 주시는 건데요. 이 방법도 똑같이 반음씩 올리시면서 발성해 주시는 거예요. 어, 아 모음 발성이지만 아에서 조금 어두운 아와 어 사이의 중간 발음을 내시면서 입술로 소리를 모아준다는 느낌, 요 윗입술로 소리를 모아준다는 느낌을 가지시고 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하품하듯이 무조건 공간 주는 건 기본이에요. 기본으로 하품하듯이 주시고 어, 하품하듯이 이렇게 어, 하품하듯이 어, 하품하듯이 주는 거예요. 어. 이 연습을 하실 때 조심하셔야 할 부분은 너무 소리를 넓게 벌려내시거나 너무 밝게 아로 발음하셔서 발성 훈련을 하시면 안 됩니다. 소리를 벌려내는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요. 어, 너무 밝게 아 발음으로 발성하는 예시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벌려내고 밝게 내는 발성. 아, 너무 벌려내고 밝게 내고 있어요. 아, 아, 이런 식으로 계속 벌려서 아, 이 벌려내는 소리예요. 제가 아까 낼 때는 어, 하품하듯이 주고 어, 이런 식으로 계속 주죠. 어, 이렇게 하품하듯이 주는 거예요. 어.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에서 하셨던 허밍으로 연습할 때처럼 하품하듯 공간 주시고 혀는 최대한 제자리를 유지하려고 노력해 주세요. 그리고 발음은 너무 밝은 아 소리 말고 아에서 입안 공간을 더 줘서 하품하듯이 조금 어두운 아와 어 사이의 중간 발음을 내주세요. 어, 그리고 울림을 잃어버리지 않고 항상 호흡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연습해 주세요.